이공이이 한대부고 이 학기 중간고사 십팔 번 문제입니다. 다음은 생물 다양성과 관련된 사례이다. 가 번 숲을 벌목해서 경작지를 만들었다. 나번 식용으로 도입한 큰잎 배스와 황소개구리로 인해서 생태계 먹이관계가 파괴되었다. 다번에 상아를 얻기 위해서 사냥이 금지되어 있는 아프리카 코끼리를 몰래 잡은 결과 아프리카 코끼리 멸종위기에 놓이게 되었다. 자, 전부 다 생물 다양성하고는 좀 안 좋은 쪽이네요. 그죠? 뭐 과도한 벌목 어, 이런 것들은 생물 다양성 감소 원인이죠. 됐죠? 그 다음에 큰잎배스, 황소개구리 외래종이죠? 어, 외래종의 무분별한 도입, 요것도 다양성 떨어뜨리는 거죠. 그 다음에 상아, 불법 포획과 남획, 음, 요것도 다양성 떨어뜨리는 원인이죠. 됐죠? 자, 차근차근 체크해 볼게요. 자, 객번에 가의 경우 숲에 사는 서식지가 증가해서 생물다양성 증가? 아니죠? 어, 벌목해버리면 숲이 파괴가 되죠. 그죠? 서식지가 증가하는 게 아니죠. 그죠? 됐죠? 그 다음에 경작지는요. 경작지는 대표가 이제 농경지인데, 농경지, 그죠? 특정 작물만 재배하는 거죠. 어, 예를 들면 뭐, 논, 이런데, 그죠? 됐죠? 그럼 벼, 그죠? 그렇게? 그러면 다양성이 증가하는 게 아니라 감소하겠죠. 그죠? 음, 틀렸네요. 이번에 나의 사례는 큰잎배스, 황소개구리 천적이 없어서, 어, 외래종이니까, 그죠? 됐죠? 그래서 나타나는 경우가 많다. 그렇죠. 맞는 말. 이번에 나를 통해 외래종의 유입은요, 생태계 먹이관계를 변화시켜서 안전성? 아닙니다. 그죠? 보통 일반적으로 천적 이런 게 없어가지고요, 어, 너무너무 잘 살아. 주위 다 죽여버려. 그죠? 본인이 다 잡아먹어버려. 그죠? 생태계 파괴되는 거죠. 그죠? 안정성을 낮춥니다. 되겠죠? 일 번에 다는 불법 포획, 그죠? 어, 불법 포획과 남획. 됐죠? 생물 다양성 감소 사례다. 어, 그렇겠네. 정답은 니은 니을. 되겠죠? 이공이이 이 학기 중간고사 한대부고 십팔 번 문제의 정답은 니은 리을이 정답입니다.